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저는 원래 일반 체중계만 썼거든요. 근데 자리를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숫자가 좀 달라지더라고요. 많이. 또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내가 잘하고 있는지, 지방은 빠지고 있는지, 근육은 유지되고 있는지 이런 진짜 데이터가 필요한데 일반 체중계는 체중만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진짜 본격적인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내 몸 생각해서 이거 하나는 투자하자라는 생각으로 제가 인바디 체중계를 하나 샀어요. 내 몸을 잘 알고 다이어트도 성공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었어요. 일단 박스를 뜯는 순간부터 느낌이 좀 달랐거든요. 생각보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색깔도 예쁘고 가정용이라서 그런지 사이즈는 진짜 일반 체중계 사이즈. 앱이 연동이 된다고 해서 이제 깔았는데 예전에 헬스장 상담받을 때 무료 인바디 받았던 자료까지 떠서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쨌든 그 뒤로 두 달 동안 다이어트를 해서 십 킬로그램을 뺐거든요. 뭐 체중, 비엠아이, 체지방률, 근육량 일단 숫자가 다 나오기는 하는데 이게 진짜 내 몸이 맞나 이런 의심이 좀 완전히 사라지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결국 보건소 인바디를 다녀왔습니다. 받아온 결과지는 정말 집에 와서 보건소 인바디 결과지랑 인바디 체중계 결과를 나란히 놓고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 확실히 차이는 좀 있었어요. 어떤 건 더 높게 나오기도 하고 어떤 건 조금 더 낮게 나오기도 하고, 처음에는 뭐 이거 괜찮은 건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거는 진짜 너무 당연한 일이더라고요. 보건소 인바디는 백만 원대가 훨씬 넘는 의료용 장비고 팔, 다리, 몸통을 전부 따로 전류를 흘려보낸 다음에 그렇게 측정해서 정확한 절대 수치를 보는 기계고요. 반면에 제가 산 인바디 체중계는 바닥에서 전류를 흘려보내는 방식이라서 측정 기준 자체가 조금 달라요. 같은 수치가 나온다는 게 더 이상하긴 하죠. 근데 다이어트 실전에서는 사실 절대 수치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추세와 일관성이라고 하잖아요. 하루에 지방 영 점 이 킬로그램 빠지고 뭐 다음날 영 점 일 킬로그램 올라가고 이런 변화를 좀 큰 틀에서 보는 게 더 중요하죠. 보건소가 집 앞에 있으면 상관이 없을 텐데 그것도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가정용 인바디 체중계는 집에서 같은 조건으로 매일 측정할 수 있으니까 그게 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데이터가 쌓여간다는 게 좀 큰 장점이에요. 지금이 정체기인지 아니면 근육이 조금씩 늘고 있는지 이게 딱 눈에 보이니까 뭐 저처럼 감으로 다이어트 하던 사람한테는 그냥 진짜 신세계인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정말 다 이해를 하잖아요. 영 점 일 킬로그램, 영 점 오 킬로그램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되게 헷갈리고 좀 짜증이 나고요. 근데 인바디 체중계는 같은 조건으로 매일 측정하면 그래도 비교적 정확하게 체지방이나 내장지방 그리고 기초 대사량까지 어떤 그런 움직이는 패턴, 변화를 보여주니까 다이어트 관리가 훨씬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변화들이 계속 기록이 되니까 스스로 좀 마음을 다잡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보건소 인바디는 두세 달에 한 번 정도 정기 점검용으로 쓸 예정이고요. 인바디 체중계는 매일 관리하는 용도로 사용하려고 해요. 혹시 저처럼 진짜 다이어트 제대로 좀 해보겠다, 체중계 숫자 진짜 짜증난다 이런 사람들은 인바디 체중계 강추드릴게요. 어, 제가 오늘 사용한 제품은 아래에 링크 남겨둘게요. 저도 매일 쓰면서 느끼는 거지만 진짜 내 몸의 상태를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Tu cuerpo fuego para mí.